네, 이번에 함께 풀어볼 문제는요. 우리 2011학년도 9월 모평 나형 20번 문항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지수 방정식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었을 때 각각의 제곱의 합을 구해봐라 라는 문제인데요. 지수 방정식, 얘네들은 지금 실수 곱하기 실수, 알파 곱하기 베타, 얘가 지금 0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알파가 뭐이거나 0이거나 또는 베타가 0이 되겠다라는 우리 실수에 대한 기본적인 성질들을 알고 있겠죠. 그 성질을 한번 써볼 겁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2의 x-8이 뭐이거나 2의 x-8이 얘가 0이 되거나 또는 3의 2x-9가 뭐가 되면 돼요? 얘가 지금 0이 되는 그런 상황에 x값들이 원하는 실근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요거 식 좀 변형시켜주면요. 얘는 2의 x제곱이 될 거고 지수 방정식에서는 기본적으로 밑을 통일시킬 수 있으면 통일시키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8은요. 2의 뭐라고 쓸 수 있어? 얘는 2의 세제곱. 그러면 지수함수는 무슨 함수니까요? 지수함수는 1대1 함수이기 때문에 함수값이 같으면은 이 지수끼리, 요 지수끼리도 뭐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얘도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래서 x값 3 한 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해볼게요. 3의 2x 빼기 9가 0이란 소리는 3의 2x가 9, 얘는 3의 제곱이다 라고 둘 수가 있겠죠. 그쵸? 마찬가지로 우리 지수함수의 1대1 함수 성질 이용해주면은 지수끼리 비교해가지고 같아져야 되는 거니까 x값이 얼마가 되겠구나, 얘가 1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둘 중에 뭐 하나 알파, 베타라고 두면은 우리가 구해주고 싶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뭐 얘가 베타고 얘가 알파일 수도 있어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은 정답은 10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